아니 이게 살찔 때 이런 거 입으면 안 돼요.
왜요?
예? 이런 거 입으면 아니죠.
좀, 좀 가리면 되잖아요. 여자, 여자분들 이제 앞머리로 가리듯이.
아니죠. 아니죠. 왜냐면 그거는 그 말랐을 말랐을 때 가리면 이쁜데 이게 쪘을 때 이렇게 가리잖아요?
네. 나도 가리, 어. 음.
그럼 떠 있는 사람 같아요. 그냥 얼굴이.
지금 또 그 정도까지 올라왔다? 최근에 과도기 상태지 사실 막, 막 찌진 않았어.
아니 지금 이거 보니까 너무
사실 칠 킬로그램 빼고 사 킬로그램 쪘으니까. 아직 삼 킬로그램
이게 이제 안 어울리는 사람이 됐네.
치워, 치워. 근데 좋은 와이프가 사준 건데 치워, 치워.
이게 더, 더.
어울려, 어울려. 아, 또 시작부터 기분 나쁘게 하네. 죄송합니다. 살이 또 쪘습니다. 아, 이거 또 회귀 본능 딱 그 몸무게, 그 몸무게까지 가더라고. 그것도 넘어서지도 않아. 아. 네, 안녕하십니까. BMW 조민혁 팀장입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오삼공이 M 스포츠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그 중에서도 프로라는 이름을 가지고 흔치 않은 그런 모델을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M 스포츠 프로는 일반 모델에 비해서 어느 부분에서 차별화가 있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지금 보시는 차량은 oxide gray 오삼공이 M 스포츠 모델이고요. 전면부에 딱 보면 블랙 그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wrapping을 통해서 많이 그릴 작업을 하시는데 이거는 무려 순정 그릴입니다. 순정 블랙 그릴이어서 굉장히 깔끔한 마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스포츠 프로 모델답게 블랙 그릴 전면부에 딱 배치되어 있고 하단부에도 M 스포츠 전용 범퍼가 그대로 자리 잡고 있어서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iconic glow 옵션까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멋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부로 가게 되면 일반 오 시리즈랑 다른 것이 없습니다. 다만 프로라는 이름, 이름을 갖고 있는 모델은 레드 캘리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식은 아쉽게도 M 배지가 앞 펜더 부분에 삭제가 되었죠. 그리고 윈도우 몰딩 역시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glass roof가 천장에 배치되어 있어서 블랙으로 천장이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후면입니다. 후면은 다른 점은 다 동일한데 이렇게 트렁크 lid에 스포일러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스포일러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서 확실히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오삼공이 M 스포츠 프로의 실내입니다. 실내에서 달라진 점은 바로 인테리어 trim입니다. 카본 파이버 trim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보시다시피 굉장히 멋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바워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어서 풍부한 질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른 부분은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실내에 이렇게 보시면 스피커, 그리고 인테리어 trim, 그리고 M 시트 벨트까지 이렇게 차별화를 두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오삼공이 M 스포츠 저한테 벌써 두 대째 출고하는 고객님께 인도해드리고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프로 모델이다 보니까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입항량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물량 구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자, 고객님께서는 기존 모델을 한독에서 구매하셨고 그리고 트레이딩을 통해서 중고차 매입까지 저희가 다 해드렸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차량을 빨리 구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차량 출고하러 한번 가보시죠.
어, 어. 자, 오늘 <laughs> 그래서 또 이제 이어가겠습니다. 자, 전면부 포인트 가게 되면 블랙 그릴이 순정으로 들어가 있다. 자, 내가 오이공, 오삼공 사시는 분들한테 블랙 그릴 wrapping 서비스 해드렸잖아요. <laughs> 그거는 크롬 그릴을 우리가 wrapping, 검정색 피피에프를 통해서 싹 깔끔하게 블랙으로 바꿔주는 작업인데, 오삼공이 M 스포츠 프로는 이게 순정으로 블랙이 들어가 있다. 깔끔하다고. 안 해도 되지. 이거 자체가 그냥 순정 블랙이니. 거기에다 헤드라이트가 블랙으로 들어가 있다. 자, 이게 뭔 말이냐? 일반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그 유리 부분이 투명하잖아. 근데 M 스포츠 프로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이, 이 녀석은 그 헤드라이트 그 투명한 부분이 살짝 까무잡잡해. 뭔 말인지 알겠죠?
답답하다.
까무잡잡하다. 그러니까 눈매가 강렬하다. 자, M 스포츠 같은 경우는 그냥 약간 좀 밋밋하다면 M 스포츠 프로는 블랙 그릴 들어가 있지. 눈매 강렬하지. 섀도우 라인 딱 들어가 있으니까.
아,
그냥 남자들이 그냥 환장을 하지. 자, 그리고 옆으로 들어가 보면 휠이 레드 캘리퍼가 들어가 있다.
음,
자, BMW 캘리퍼는 원래 무슨 색이지? 본인이 알고 있는 거? 파란색이잖아. 근데 레드, 프로라는 이름답게 레드로 들어가 있다. 자, 그리고 후면부를 딱 가게 되면 사진 띄워드릴 텐데 후면부에 그 스포일러가 딱 블랙으로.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 lid에 이렇게 스포일러가 있는데 요게 또 있고 없고 차이가 크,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블랙 스포일러가 달려 있으니까 전면부와 블랙 통일감을 싹 이루면서 좀 차량이 더욱 스포티해졌다. 남자들이 더 사고 싶어하는 그런 차가 되었다, 이거죠. 그리고 실내로 들어가보다 오늘 정리 좀 깔끔하죠. 자, 이제 <laughs> 또 이미지 상상을 해봐요. 이제 실내로 딱 탑승했어. 일반 M 스포츠는 전면부에 이제 알루미늄 럼비클 그 약간 그 실버 계통의 인테리어가 들어갔는데, 프로라는 이름을 딱 갖게 되면 여기에 그냥 카본 파이버가 들어가는 거야. 리얼 카본 있지. 카본, 남자들이 또 카본에 환장하잖아. 그게 이제 인테리어 싹 감싸주고 스피커가 바워스 앤 윌킨스가 들어간다. 오케이? 오늘 또 약간 강사 느낌으로 가네. 왜 또 십사 년 <laughs> 초임 강사는 안 되나 이 얼굴로?
아,
오랫동안 경력직으로. 또 M 시트 벨트가 딱 있다. M 시트 벨트가 뭐야? 그렇지. 너도 이제 풍어를 읊는구나. 거의 서당계 한 십이 년 차 되니까 그냥 이런 디테일이 좋아졌다 이거야. 그리고 또 편의상으로 가게 되면 Integral Active Steering이 들어가 있다. 이 옵션이 뭐예요? 모르지.
Integral Active Steering.
모르지. 이거 알면 진짜 서당계야. 쉽게 얘기해서 후륜 조향, 커브 돌 때 뒷바퀴 조향까지 들어가는 거. 그게 이제 BMW 용어로 Integral Active Steering이.
같은
아니지, 사륜, 근데 주로 사륜에만 들어가 있지. 뒷바퀴가 이렇게 같이 돌아가니까 유턴할 때 회전 반경이 더 이렇게 짧게 확 돌아가는 거고, 고속 운전할 때는 반대로 이게 후륜 조향이 들어가다 보니까 안정성이 더 좋아지죠. 근데 이게 엄청 고급 그거야. 좋은 거다. 좋은 거만 들어가 있다. 자, 요런 게 들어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외관 디자인에 힘을 줬다. 그리고 실내 카본 파이버로 힘을 줬다. 그리고 사운드가 바워스 윌킨스 최고급으로 들어갔다. 뭐 이런 정도. 근데 일반 오삼공이 M 스포츠랑 가격이 얼마가 차이 나냐면 대략 한 육백 정도, 육백오십 전후가 차이가 나. 많이 안 나지. 그냥 오삼공이 정도 사시는 분들이면 사실 나는 프로 이름 달고 육백만 원 더 주고 더 좋은 옵션들을 이제 누리겠다 이렇게 하는데, 중요한 건 차가 안 들어와. 아니, 한 달에 컬러별로 한 대에서 두 대 들어와. 그래서 내 고객님 같은 경우는 한 삼 개월 기다렸어. 근데 금방 받으셨잖아. 근데 고객님께서는 한독에서 구매 이력 있지, 그 다음에 기존 차량 trade-in 하셔가지고 우선 혜택을 가지신단 말이야. 그 두 가지 조건으로 그나마 빨리 받아들인 거고. 그래서 고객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오삼공이 M 스포츠 프로를 원하실 텐데, 나는 BMW 구매 이력이 있고 혹시 BMW 갖고 계신데 이거를 이제 trade-in 하시면서 사시는 분들은 제가 M 스포츠 Pro 최대한 빨리 빼드릴 수 있으니까 꼭 왼쪽 상단에 연락처를 통해 연락 한 번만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깔끔하게 또 오삼공이 M 스포츠 프로의 또 매력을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고, 자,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에 장모님 차량을 영상, 그 대구 영상이 있어요. 대구에서 전시장에서 제가 출고를 해드렸어요. 그분께서 또 좋은 기억을 안고 난 조 팀장이랑 진행하겠다 해서 이제 오삼공이를 제가 잡아드렸죠. 그 중에서도 또 스마트 할부라고 해서 이제 고객님께서는 재테크도 하시고 사업도 하시는 분, 분이라 확실히 목돈 들이시는 걸 좀 꺼려 하셔서 저금리 스마트 할부로 월부리금 적게 내시고 잔존 가치는 이제 후에 내시게끔 세팅을 딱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제 근황을 전하면서 또 십일월을 이제 마감을 하면서 고객님을 만나뵈러 가보겠습니다. 네, 일 년여 만에 또 고객님 만나뵈어서 차량 인도 잘 해드리고 차량 설명 그리고 어플 연동까지 다 해드렸습니다. 또 오랜만에 만나뵈니까 정말 기분 좋네요. 어, 이 영상 혹시 보고 계시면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또 다음 차량도 또 BMW 조민혁 팀장 믿고 진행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BMW 문의가 필요하시면 왼쪽 상단에 제 연락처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의, 상담 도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